저 안녕하세요. 저 인스타그램에서 사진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는데 혹시 한 장만 찍고 보내드려도 될까요?
네.
이런
저 릴스에서 저 본 적 있어요.
식으로. 네.
네, 딱 이거 저 이 포스트 본 적 있어요.
아, 진짜요?
요.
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은 여 앞에서 한번 찍어보실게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1살이요.
21살이요?
<laughs> 아, 나한테도 이런 일이 찾아오다니.
학생이세요?
네, 저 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아, 진짜요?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 순수미술.
아, 미술이요?
<laughs>
오. 찍어드릴게요. 둘, 셋.
오늘 좀 부어가지고 제가.
아, 부으신 거예요?
<laughs> 아, 감사해요.
아, 되게 예쁘신데요? <laughs> 여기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앉아서요?
네.
제가 좀.
아, 불편하시구나. 좋아요. 둘, 셋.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여기 가운데 한 번만 서주실 수 있나요? 둘, 셋. 오, 눈빛이. 와, 최고, 최고, 최고.
아, 좀 숙취에 찌든 눈빛입니다. <laughs> 아, 어제 좀 많이 마셔가지고.
아, 술 드셨어요? 아, 진짜요?
<laughs> 좋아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나왔거든요.
오, 오. 화장 좀 더 이쁘게 할걸. <laughs>
<laughs> 지금도 이쁘세요. 네.
오, 이거 괜찮은데요?
아, 괜찮으세요?
오, 오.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올해 꿈이 있으세요?
올해 꿈이요?
네.
책 10권 읽기.
책 10권 읽기?
<laughs> 좀 소소하긴 한데.
미술 전공이면 어느 분야 가시는 거예요?
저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해서 페인팅도 많이 하고 최근에 타투도 시작했어요.
아, 페인팅이면 이런 거? 스프레이?
그냥 아크릴 물감.
아, 진짜요? 나중에 진로를 타투 쪽으로 가실 생각이세요?
타투는 일단 무작정 시작을 하긴 했는데 사실 진로를 제가 진지하게 아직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